요즘 정신건강에 대한 관심이 커지면서 기분 변화가 심할 때 나도 혹시 조울증은 아닐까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을지 모르겠습니다. 특히 청소년들은 기분 변화가 비교적 역동적이기 때문에 우리 아이가 조울증은 아닐까 염려하는 부모도 많다는데요. 조울증이라고 부르는 양극성 장애에 대해서 신세계병원 김성경 과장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다양한 마음의 병을 앓고 있는 현대인들. 이 가운데서도 우울증과 조울증 환자가 늘고 있다는데요. 우울증과 비슷하면서도 다른 조울증, 양극성 장애에 대해 정신건강의학과 김성경 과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 양극성 장애라는 게 흔히 우리가 조울증, 뭐 조울병이라고 하는 게 맞나요?
네, 그렇습니다. 어, 양극성 장애는 어, 기분이 어, 심하게 어, 우울해지거나 또는 조증으로 가는 양극단의 상태를 말씀, 말할 수 있습니다.
네.
근데 그 기분이 저하되는 한쪽 방향으로만 가는 우울증과는 달리 양극단이 있기 때문에 어, 양극성 장애라고 하는데, 양극단은 이제 기분이 상승되거나 또는 이렇게 저하되는 그런 증상이고, 처음 말씀하신 것처럼 흔히들 조울병이라고도 합니다.
네. 음. 그런데 지금 말씀하신 것 중에 그 기분이 상승되고 저하된다는 게 구체적으로 어떤 걸 이야기하는 건가요?
네, 기분이 상승될 때는 어, 의기양양해지고 마냥 또 행복한 기분이 들기도 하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과민해지고 짜증스러운 모습을 자주 보이고요.
네. 네.
어, 또 말수가 많아지고 어, 밤에 수면이 부족하고 또 심하게는 이제 충동, 충동적이거나 공격적인 모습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
네. 어.
반대로 기분이 저하될 때는 이제 침울하고 우울하고 일상생활에 어떤 즐거움을 느낄 수 못하고 어, 어떤 겨, 결정을 하거나 집중하는 데 어려움을 보이기도 하고요.
음.
심하게는 이제 자살 사고까지도 들 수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런 증상이 뭐 특별한 이유 없이 나타난다는 건가요?
정상인에서는 그 기분 변화의 수준이 그 극단적으로 가지 않고 또 어느 정도 자신이 어, 통제를 할 수 있어요. 하지만 병적인 상태에서는 그 범위를 어, 넘어서는 극단적인 기분 변화를 보이고 어, 이로 인해서 자신의 그 감정을 통제할 수 없게 되면서 여러 가지 행동 문제를 나타내게 됩니다.
네.
어, 그래서 어, 그 대인관계나 뭐 학업 또는 직장, 가족 생활에서 심각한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음, 보통 그냥 일반인들이 기분이 좀 좋았다가 나빴다가 반복될 때 나도 혹시 조울증은 아닐까 하고 생각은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본인이 그거를 인지하고 좀 잘 넘어가는 편이라면 그럼 그건 조울증까지는 아니겠네요?
네, 어, 사실 본인은 기분이 마냥 좋거나 행복할 때는 그것을 문제로 생각을 못 하는데 초기에는 대부분 가족들에 의해서나 주변 사람들의 어떤 기분 변화가 좀 심하고 이로 인해 문제 행동이 나타나기 때문에 이제 병원에 그때 이제 오게 되는 거죠.
네. 아, 주변 사람들이 좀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다고 해서 병원에 가는 경우가 있는 거군요.
예, 예, 네.
아, 뭐 그렇다면 이런 조울병의 원인으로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음, 이제 크게 어, 유전적인 취약성과 뭐 생물학적인 요인, 또 심리학적 요인, 그다음 어, 스트레스 요인이 있는데 어, 예를 들어서 태어날 때부터 어떤 생물학적 취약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어, 이제 신경세포상에서 어, 이에 전달되는 그런 조절에 어려움이 생깁니다.
네. 네.
그러면 이 조절 이상이 그 뇌에서 분비되는 뭐 도파민, 뭐 세로토닌, 뭐 그런 신경 전달 물질에 또 과하게 나오거나 또는 너무 적게 분비되면서 이것을 전달하는 어, 그 수용체의 어떤 구조선, 구조나 기능에 이상이 생깁니다. 이제 그에 따라서 뇌의 일부분의 구조, 어, 기능들이 좀 문제가 생기면서 뇌에 그런 변화가 생기게 됩니다. 네, 이 변화는 어, 일상생활 할 때 잠재해 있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데 어떤 큰 스트레스를 겪게 되면은 이게 이제 그 취약성 때문에 증상으로 이제 발현이 되게 됩니다.
음. 네. 아, 그러니까 유전적 취약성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결국 이 조울병도 음, 선천적이라고 볼 수 있는 건가요?
음, 그 직접 유전이 되는 건 아닙니다.
네.
네, 저희가 유전적인 경향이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네.
예를 들어서 어, 당뇨병이 있는 부모가 장, 자녀에서 당뇨병이 뭐 걸리진 않지만 확률은 높지 않습니까?
네. 네.
그것처럼 어떤 소질을 가지고 있는 건데 어, 소질이 있다고 해서 다 유전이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음.
하지만 그 확률적으로 좀 말씀드리자면 그 양극성 장애 환자의 자녀에서 똑같은 병이 또 발생할 확률은 열 명 중에 한 명이 채 되지 않습니다.
아, 네네.
예.
이 양극성 장애는 어떻게 치료를 받아야 하나요?
어, 처음 설명드릴 때 이제 원인에서 신경 전달 물질 같은 것들을 설명을 드렸는데 어, 뇌 신경 전달 물질이 또 그 과하거나 또는 적어질 때 조증이 생기거나 우울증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신경 전달 물질을 균형을 맞춰주고 신경세포의 그런 안정화를 위해서 약물 치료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네. 음.
근데 환자나 보호자들 입장에서는 약물이 없이 그냥 면담으로만 치료받기를 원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사실 거의 그렇게는 불가능하고요.
네. 아.
반드시 약물 치료가 병행이 돼야 합니다. 어, 또한 그 환자분들이 그 발병 요인으로 갖는 뭐 심리적인 요인이나 가족 내 스트레스, 어떤 다른 요인들이 있기 때문에 정신치료가 또 병행이 돼야 되고요.
네. 음.
예를 들어 가벼운 정도의 조, 조증이나 가벼운 경조증이나 이제 우울증 같은 경우는 특히나 정신치료가 많은 도움이 됩니다.
네. 음.
하지만 이제 심한 증상일 경우에는 반드시 약물 치료를 해야 합니다.
음, 약물 치료를 피할 수 없는 상황의 양극성 장애라면 이 약을 언제까지 복용해야 되는 건가요?
네, 그 증상이 좋아지시면 많이들 약을 중단하시는데요.
네.
어, 약을 이제 복용하는 게 번거롭고 이제 본인이 나았다고 생각을 하셔서 중단하게 됐는데 어, 거의 대부분 약물 중단은 재발과 연결이 됩니다.
네. 아,
그렇기 때문에 특히 가족력이 있거나 여러 차례 증상이 재발하신 분들은 장기간의 복용이 필요합니다.
네. 음, 이 약 같은 경우에는 뭐 증상이 나타나면 복용하는 건가요? 아니면 일정한 시간을 정해두고 뭐 매일 복용을 하는 건가요?
네, 약은 매일 증, 그 복용을 하셔야 되고요.
네.
예방의 기능이 있기 때문에 이제 꾸준히 복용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네. 음, 증상이 나타나기 전에요.
네네.
음, 약을 복용하면서 주의해야 할 점은 없을까요?
음, 특별히 주의할 점은 없지만 그 약물 중에 리튬이라는 약이 있는데 이 약은 이제 혈중 농도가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물을 적게 마시거나 식사를 여러 차례 거르거나 땀을 많이 흘리는 등 그 체내 수분 소실이 생긴 경우는 그 혈중 약물 농도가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탈수되는 것들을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네. 네.
이제 간혹 그 약을 복용하시면서 살이 쪘다는 분들이 계시는데 어, 물론 약 중에는 어 약간 식욕을 유발하는 약들도 있지만 대부분은 그 조울병의 증상이 좋아지시면서 식욕도 늘고 이제 수면, 그 활동량이 줄다 보니까 체중이 어, 늘어나는 것이 흔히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식사를 적절히 하시고 꾸준한 운동을 해서 체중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음. 네. 음. 네, 이 양극성 장애라는 게 아무래도 기분의 높낮이가 워낙 있다 보니까 옆에 있는 가족의 역할도 중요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가족 역할이 매우 중요한데요. 먼저 그 조울병에 대해서 정확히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네.
뭐 병의 원인, 경과, 또 재발 징후 같은 것들을 정확히 아셔야 되는데요.
네.
특히 환자가 약을 좀 복용하지 않으려고 하는 경우가 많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환자가 약을 잘 복용하는지, 그리고 어려움이 있으면 옆에서 격려를 해가면서 꾸준히 약을 복용할 수 있도록 하셔야 되고요.
음. 네.
또 가족 간의 그런 스트레스가 그 발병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족 간에는 충분한 대화가 항상 이루어져야 됩니다.
음. 네. 혹시 양극성 장애를 가진 환자들이 술을 마시는 거는 어떻게, 어느 정도 허용이 되나요?
어, 양극성 장애 환자분들이 자신의 그런 기분 상태, 예민하고 짜증스러운 기분들을 조절하기 위해서 어, 음주를 하는 경우가 많고요.
네. 네.
또 그런 음주가 잦아지다 보니까 결국 알코올 의존증으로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네. 아, 맞나요? 음.
네, 또 이렇게 알코올로 오신 분들이 우연히 또 양극성 장애로 진단을 받기도 하거든요.
어.
그만큼 이제 알코올 사용 장애와 동반율이 높은데 동반율이 높을수록 이제 병의 경과가 좋지 못하고 어, 치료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므로 술은 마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음. 네. 음.
네, 뭐 약을 복용하는 것 외에 또 재발 방지를 위해서 알아두면 좋은 건 뭐가 있을까요?
음, 예, 스스로 해볼 수 있는 건데요. 이제 그 기분 점검을 위해서, 자신의 기분 점검을 위해서 어, 기분 차트라는 게 있습니다. 이제 그런 것들을 일기 형식으로 간단하게 작성을 하면서 자신의 기분을 체크하고 뭔가 재발의 징후가 있다면 담당 의사 선생님하고 상의하면 좋고요.
네. 네. 네.
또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스스로 알기보다는 재발 초기에는 가족들이나 친지들이 또 먼저 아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그런 가족이나 친지들의 그런 말씀을 잘 듣고 이게 재발의 신호는 아닌지 하고 의사 선생님하고 상의를 하는 게 좋겠습니다.
네. 음.
예, 그리고 이제 식사나 수면의 그런 일상생활 패턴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네. 네.
특히 수면 각성 주기는 그 양극성 장애의 그 재발과 굉장히 밀접히 관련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 불규칙한 생활이 이런 리듬을 깨버릴 수 있기 때문에 어, 항상 규칙적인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야 합니다.
음.
예.
네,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김선경 과장과 함께 양극성 장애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고맙습니다. 요즘은 가정용 안마 제품 사용하는 분들이 많이 늘었죠. 이 어깨와 등 부위를 시원하게 두드려주고 또 종아리를 주물러주는 안마기를 사용하다 보면 하루 피로가 날아가는 기분이 들기도 하는데요. 안마기의 강도가 셀수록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지만 이 근육이 심하게 뭉친 경우는 안마기의 세기를 높이면 근육이 더 긴장하고 혈압도 올라가는 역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골다공증이나 척추 질환이 있는 분들은 안마의자는 피하는 게 좋고요. 염증성 질환이 있는 분들은 안마기 사용 후에 손발이 더 부을 수 있다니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